반갑습니다.
네.
분홍동백이 이뻐. 네, 여기는 분홍동백이 이뻐 원래.
야, 올라오는 게 숨가쁘다. 아이고, 관세음보살.
관세음보살.
천불전입니다. 천불전. 아, 여기 문수암 석탑은 한국 불교 석탑의 전통을 잘 보여주고 있는 전통 불교 석탑 양식입니다. 석탑과 석탑의 기운을 받아 그냥 여기 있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석탑 있습니다. 저기 불상도 있고 절벽입니다. 절벽.
선생님하고 같이 한번 찍어줘요.
아, 저기 보이는 곳이 보현암입니다. 보현암, 바다가 내려다 보이는 절 풍경이 정말 멋집니다. 여기는 문수암이고 저기 보이는 것은 보현암입니다. 이곳 주차장에서 저 남해 바다 쪽에 바라보는 전경이 아름다워 보입니다. 자, 저기 보이시는 곳이 천불암인데 요 밑에서 올라오는 길이 아주 경사가 가파릅니다. 한 5분 주차장에서 한 5분 정도 올라오셔가지고 가파른 경사를 올라오시면 제일 먼저 천불암이 보입니다. 천불암. 네, 이 불상은 석가모니 부처님 조성불탑입니다. 석가모니. 뒤쪽으로 수령이 오래된 소나무가 운치 있게 조성되어 있습니다. 석가모니 불상.
이 소나무가 이게 제대로 이게
자, 큰 법당 앞에 들어왔습니다. 큰 법당. 자, 49일 지장기도, 마당, 소범 등등 되어 있습니다. 자, 문수암 큰 법당입니다. 대웅전. 아, 문수암 큰 법당 목조가 원상태로 있습니다. 원상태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문수암 큰 법당 뒤쪽입니다. 아, 보기 좋습니다. 문수암 큰 법당 뒤쪽. 문수암 뒷마당에 기암 절벽 뒤에 부처님이 보인다는데 제 눈은 안 보입니다. 마음이 검은지 해탈을 덜했는지 안 보입니다.
요 발자국 있는다.
아, 예, 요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아, 저 보이네요. 아, 요 발 있는 위치 다시 시청자 여러분 보여드리겠습니다. 잠시만요. 칠곡도령 여러분, 여기 서서 저 위에 절벽이 보면 부처님 보입니다. 그냥 서서는 안 보입니다. 위치에 딱, 위치에 서서 찍으면 여기입니다. 요건데 형상이 거기 보입니다.
아, 그렇네.
관세음보살님입니다. 위에 관이 두 번 쓰고 있는 관입니다. 위에는. 아, 희한합니다. 아, 사진으로는 안 나옵니다. 사진으로는. 야, 문수암 큰 법당 뒤쪽에 기암 절벽이 있는 곳입니다. 자, 희한합니다. 희한한 곳이 여 문수암에 거기 보입니다. 큰 법당 뒤쪽입니다.
그래, 맞아, 맞아. 어디 있는데? 아, 나도 처음에 어디 어디 가자.
아, 절벽을 깎아서 만드는 사찰이라서 계단이 굉장히 많습니다. 아, 천불암. 천불암입니다. 간세음보살. 자성모님, 간세음보살. 예. 아, 여기는 천불암이란 거 보니까 부처님이 천분이 모셔져 있는 것 같습니다. 천분 모셔져 있는 것 같습니다. 천불전입니다. 저 멀리 남해 바다가 보입니다. 남해 바다, 남해 바다. 자, 여기 보세요. 간세음보살, 이거 석가모니불 불상이님입니다. 아, 간세음보살, 간세음보살, 간세음보살. 자, 석탑, 문수암 석탑입니다. 간세음보살. 감사합니다.
내 사정 오늘 제일 좋은 기요.
우리 고성 동기회에서 간세음보살. 자, 문수암을 보고 내려가는 길입니다. 다시 주차장으로 많이 가푸릅니다. 경남 남해를 108순례, 경남 남해 문수암 왔습니다. 오늘은.
그래.
문수암 입구입니다. 올라가는 곳 입구. 절벽 같은 데 지어놨습니다. 절벽 같은 데 지어놨습니다. 아, 요거는 짐 실어 올리는 리프트, 차량 올라가는 리프트 길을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.